이 년 전에 과감하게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작은 인터넷 판매 대행업체를 차려서 사업을 시작했어요. 당장 시작하자마자부터 큰 돈 벌겠다는 생각 안 하고 차근차근 준비해가며 시작했는데 운때가 잘 맞은 건지 돈이 조금씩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사업에 계속해서 필요한 여유 자금을 제외하고 순수익으로 제 통장에 저금해 놓은 돈이 사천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자랑하려는 건 아니지만 이 년 만에 사업이 궤도에 오르고 조금 여유가 있는 건 순전히 저희 부모님 덕분입니다. 어머니 아버지께서 일구어 놓으신 게 많아서 다른 집들보다 여유가 많이 있는 편이에요. 멀쩡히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제가 하고 싶은 사업을 시작할 수 있던 것도 저희 부모님께서 지원해 주신 부분이 큽니다. 사업이 성공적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무조건 제가 잘해서 좋은 결과를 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부모님께서 다른 건 몰라도 제가 결혼할 때가 되면 다른 건 몰라도 집은 사주시겠다고 농담처럼 이야기를 하고는 하셨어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하면서 진짜로 집을 해주시겠다고 한번 남자친구와 상의해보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 차이 연상으로 동종업계 종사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사업 시작하면서 준비하는 과정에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때 저를 많이 도와줬고 제 사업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은 육천만 원이었어요. 저와의 나이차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면 저에 비해서 모아놓은 돈이 상대적으로 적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업 시작 당시에 자본적으로는 부모님 도움을 받았던 게 크다 보니 이쪽 업계에서 경력이나 실력만 따지고 본다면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저 정도 자리를 일궈낸 남자친구가 부모님 도움으로 편하게 시작한 저랑 비교했을 때 아무리 제가 이 년 만에 자리를 잡았다고 하더라도 남자친구를 인정해 줄 수밖에 없었어요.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을 때 서로 모아놓은 돈 합쳐봤자 일억인데 일억으로 요즘 어디에 집을 구하겠어요. 남자친구가 다른 건 몰라도 결혼하면서 예단 예물만큼은 꼭 해드려야 한다는 입장이라 안 그래도 돈이 모자란 상황이었는데 한 푼이 아쉬운 상황이었지요. 저희 부모님이 집을 해주시겠다는 말은 옛날부터 저에게 쭉 하기는 하셨지만 사업할 때 도움받은 것도 크고 엄밀히 말하면 아직도 자본금의 일부는 제가 부모님한테 빌린 돈이나 마찬가지다 보니 결혼할 때 최대한 손을 안 벌리려고 했는데 솔직히 이런 상황에 집을 해주신다는 제안이 솔깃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얻어주신다는 집은 저희 부모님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아파트로 지은 지는 조금 오래되었지만 재개발 여지가 있는 곳에 있는 시세는 구억 정도 하는 삼십사 평 아파트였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더 좋은 조건이라 많이 놀랐어요. 부모님도 사업을 해서 돈을 버셨다 보니 고충을 잘 알고 계셨어요. 인터넷 판매라지만 장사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직장인처럼 안정적으로 같은 돈이 매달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지금이야 저나 남자친구 둘 다 여윳돈을 모을 정도로 각자 사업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있는 상황이라고 해도 어떤 달에는 순수익이 천만 원씩 넘을 때도 있지만 매달 그런 게 아니고 신제품이라고 기대하고 팔기 시작했는데 생각처럼 잘 풀리지 않아서 최악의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나서 전달, 전전달 수입에서 끌어와야 하는 경우도 허다했거든요. 장사하면서 매달 흑자를 내는 게 말처럼 쉬운 거 아니라고 하시고 괜히 신혼 때부터 대출 끼고 집을 구했다가는 대출금도 못 내서 빚지는 경우도 생길 거라고, 그리고 아무리 요즘 집값이 폭락한다고 하지만 그 아파트가 재개발도 예정되어 있다고 하고 주변에도 지하철 노선이 개통된다든지 여러 가지 호재가 많아서 돈 버는 데는 부동산만한 게 없을 거라고 그냥 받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집 해주신다기에 작은 평수 아파트나 서울 근교의 접근성 좋은 곳으로 집을 얻어주실 줄 알았는데 생각한 것 이상으로 큰 걸 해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남자친구 반응이 예상보다 시큰둥했습니다. 이유가 무언가 하니 남자친구도 나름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시대가 변했다지만 남자가 원래 더 많이 해오는 게 일반적인 것 아니냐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남자친구 하는 말을 들어보니 자기가 기우는 결혼을 한다고 받아들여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제가 구억집을 해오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 솔직히 예단예물 이야기는 더 꺼낼 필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저희가 모은 돈으로 차도 한 대 뽑고 재개발이 언제 될지도 모르니 일단 리모델링도 새로 싹 하고 남은 돈으로 가정가구 같은 걸 할 계획이었는데 남자친구는 계속 예단예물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 구억짜리 집을 해가는데 예단이며 예물이 뭐가 필요하냐고 제가 남자친구에게 되물었어요. 예단 예물을 해야 한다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솔직히 좀 너무하다 싶더라고요. 그 이유랍시고 한다는 말이 집이 공동명의도 아닌데 자기 부모님께 예단 예물도 없이 결혼하게 되면 자기가 얹혀 사는 느낌을 받을 거고 주변에서는 자기가 팔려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겠냐는 거예요. 좋은 소식 전해주러 만난 자리인데 말도 안 되는 어깃장을 부리고 있으니 좋은 이야기 하는데도 언성이 저절로 높아지더라고요.
말 한번 잘했다고 보통은 결혼할 때 남자가 원래 더 많이 해오는 게 일반적인 거라고 하지 않았냐. 그러면 오빠 쪽에서 집을 해왔으면 내가 팔려가는 결혼이라는 소린데 집 해왔으면 예단예물 안 해도 되는 거였냐 따졌습니다. 그러니 그건 또 아니랍니다. 남자가 집 해올 때는 경우가 다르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이러나 저러나 제가 예물을 해와야 한다고 하는 소리였습니다. 나중 가서는 그냥 집이고 뭐고 지원받을 필요 없으니까 원래 하기로 했던 대로 우리 모은 돈만 가지고 결혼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 어머님이 예단예물 해달라고 했던 거 금액으로 치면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었는데 우리가 모아놓은 일억에서 그 돈 빼고 나면 서울에 어디 발붙이고 지낼 곳이나 구할 수 있냐고 따지니 친정에 팔려가듯 결혼한 집들 보면 가장인 남자의 위엄이 떨어지게 되고 그렇게 돼서 잘된 집을 본 적이 없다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더라고요. 그놈의 자존심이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왜 그렇게 고집을 부리냐고 한바탕 싸우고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와서 제 표정이 안 좋으니 저희 부모님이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시길래 남자친구랑 다툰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남자친구가 자존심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닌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 물으니 따로 대답은 안 해주시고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기로 결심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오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질문을 하시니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사업 시작할 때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어려웠는데 그때 크게 도움받았던 것도 있고 아무래도 연애한 지도 오래되었다 보니 자연스럽게 결혼을 생각한 것 같기도 하고 남자친구와 헤어진다고 해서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것 같지도 않다 등등. 평소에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잠시 생각하시는 듯 하더니 제 생각은 알겠다고 하시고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냐며 남자친구에게 몇 가지 조건을 제시해보라 하셨어요. 며칠 뒤에 남자친구를 만나서 저희 부모님이 내건 조건에 대해서 말해줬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부모님은 저희가 모은 돈을 가지고 차도 한 대 뽑고 가정가구며 리모델링까지 제가 애초에 생각했던 대로 진행하면 좋겠다고 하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대신 남자친구가 말한 예단 예물은 저희 부모님께서 따로 해주시겠다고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거절할 이유가 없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이었지요. 그리고 나머지 조건에 대해서도 말해줬습니다. 두 번째로는 남자친구가 예단 예물에 집착하는 모습이 저희 부모님이 보기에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말이었어요.
예비사돈과 남자친구가 체면에 너무 집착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옛날 사고방식으로 우리 딸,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시집살이를 하게 되는 건 원치 않으신다는 말이셨죠. 앞으로 결혼 후에는 시댁과 친정, 양가에는 뭐든지 똑같이 하자는 게 두 번째 조건이었습니다. 시댁에 한번 방문하게 되면 다음에는 친정에 방문하고 반대로 친정에 뭐가 하나 있으면 시댁에도 똑같이 하자는 말이었어요. 거기에 부가적으로 나중일이지만 양가 부모님 봉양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마찰이 일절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이었습니다. 부모님 부양하는 문제는 둘째 치더라도 시댁 한번 가면 친정 한번 가고 그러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솔직히 조건으로 내 걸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는 두 번째 조건을 듣더니 생각에 잠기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에 무조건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양가에 공평하게 하도록 하겠다며 선심 쓰듯 이야기하더라고요. 마지막 조건은 신혼집 명의 문제였습니다. 집은 일단 제 명의로 구하게 될 거라고 말해줬어요. 그 말을 듣자마자 남자친구가 움찔하더라고요. 뭐라 말을 꺼내려는 것 같길래 내 말 아직 안 끝났다고 끝까지 들으라고 하고 저희 부모님이 해주신 말을 전해줬습니다. 신혼집 안 받고 모은 돈으로 시작해도 된다고 했었으니 어차피 당장 일억도 안 되는 돈으로 서울에서 빌라 전세 들어가기도 힘들 테고 대출을 받던 월세를 살던 매달 고정적인 지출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 저희 부모님께 월세를 낸다는 생각으로 결혼 후 향후 오 년간 팔십만 원씩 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 년이 지나서 집 명의는 공동명의로 바꿔주겠다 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남자친구는 그건 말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결혼하면 부부재산은 공동재산이나 마찬가지인데 저희 부모님은 돈도 많으시면서 우리가 벌어봐야 얼마나 번다고 그 돈을 받아가려 하시는 거냐 하면서 불만을 토로하더라고요. 불만 가득한 남자친구한테 내가 볼 때는 딱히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뭐 때문에 그러는 거냐고 물어봤어요. 남자친구는 집해주는 걸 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규칙을 정하는 것도 어이가 없다고 합니다. 자기가 팔려오는 기분이 들어서 싫다고 한 건데 저희 부모님이 해결책이라고 제시한 게 결혼이 아니라 계약이나 마찬가지지 아니냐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 이제는 예비사위 상대로 장사를 하려고 하시는 거 아니냐면서 결혼이 아니라 대릴사위로 들어와서 월세 내고 살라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차라리 집을 해주실 돈으로 제 사업이랑 자기 사업을 합치고 그 돈을 가지고 사업을 더 크게 확장하자고 하더군요. 십억 자본금의 자기 능력이면 장사해서 부자 되는 거 순식간이라고, 그러면 그때 돼서 신축 아파트로 공동명의 집도 사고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차피 요즘 집값도 내려가는 추세인데 집 해주는 거 가지고 그렇게 치사하게 나오실 바에 차라리 더 좋은 곳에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부모님 입장에서도 그게 더 이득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저희 부모님께서 저한테 남자친구와 왜 결혼을 결심하게 된 건지 물어보신 이유, 그리고 남자친구가 비단 자존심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닌 것 같다고 하신 진짜 이유가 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월세 형식으로 내라는 팔십만 원, 당장 액수만 보면 큰 돈처럼 보이지만 오 년 해봐야 오천만 원도 안 되는 돈입니다. 따지고 보면 구억 아파트를 지금 모아놓은 돈 육천에 오 년 동안 보낼 돈 오천 해봐야 일억 조금 넘는 돈으로 공동명의를 해주겠다는 조건이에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아쉬울 거 하나 없는 조건입니다. 심지어 지금 모인 돈은 다른 데 쓰는 것도 아니고 리모델링 하는데 들어갈 돈이고요. 만에 하나 남자친구 말처럼 아파트가 재개발이 안 되고 집값이 지금보다 더 내려간다 하더라도 손해볼 거 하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설마 한 달에 팔십만 원이 아쉬워서 남자친구한테 손 벌리려고 하시는 거겠어요? 얼마나 착실히 사는지, 가장으로서의 위엄이나 체면 운운하기 전에 얼마나 책임감이 있는 사람인지 그 모습을 보고 싶어서 내건 조건이지요. 아마 오 년 뒤에 그 오천만 원 채워서 다 드렸을 때 모르면 몰라도 몇 배로 불려서 돌려주시진 않겠지만 저희를 위해 쓰실 돈이라는 건 안 봐도 뻔한 사실이었어요. 애초에 집을 해온다는데 예물예단을 포기 못하고 자기 자존심 운운하는 순간부터 저희 부모님은 제 남자친구가 결혼 상대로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걸 확신하셨고 저한테 강압적으로 남자친구랑 헤어지란 말을 하실 수도 있었지만 제 남자친구가 똥인지 된장인지 제 스스로 판단하시길 바라셨기에 결혼을 반대하신 게 아니라 최대한 남자친구의 본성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신 거였지요. 남자친구가 사업을 더 크게 확장하네 하는 헛소리는 제 귀에는 더 이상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계속 말도 안 되는 허황된 말만 늘어놓고 있는 남자친구한테 더 말할 필요 없다고 말하고 그냥 결혼도 없던 일로 하자고 말했어요.
그리고 더 시간 낭비할 이유도 없는 것 같으니 우리 만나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남자친구는 제 반응을 예상 못한 건지 제가 저만치 갈 때까지 자리에 굳어가지고 가만히 있더군요. 나중에 전화로 한다는 말이 자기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면서 저희 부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겠다고, 그러니까 그냥 결혼하자고 말하는데 이제는 그 말이 제 귀에는 지가 저랑 결혼해줄게 하는 말처럼 들렸어요. 이제 그만 만났으면 좋겠다고 한 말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가냐고, 지금 전화 받아준 것도 여태까지 정을 생각해서 받아준 거고 두 번 다시 연락도 하지 말라 그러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그 뒤로도 저희 집 앞까지 찾아오고 밤만 되면 미안하다고 연락하고 그러길래 전화번호는 차단해버리고 한 번만 더 집까지 찾아오면 저도 이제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하니 그제서야 겁을 먹었는지 그 뒤부턴 코빼기도 비치지 않더라고요. 어른 말만 들어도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는 옛말, 저는 그동안 솔직히 고리타분한 옛날 방식 강요하는 것 같은 나쁜 쪽으로 해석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일을 계기로 그 말이 맞는 말이라는 걸 실감했어요. 나중에서야 나눈 이야기지만 부모님은 애초에 제가 남자친구랑 처음 다투었던 그날에 한 번도 만나보지 않았지만 이야기만 듣고도 남자친구의 사람 됨됨이를 한눈에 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부모님께서 제안했던 조건이 생각해보면 부당한 것 하나 없이 당연한 것들에 오히려 남자친구한테 득이 되는 게 더 많았던 이유도 남자친구는 욕심에 눈이 멀어서 굴러들어온 보글발로 차버릴 만한 사람이라는 걸 대번에 눈치채셨다고 합니다. 제 결혼 상대로 내키지 않았지만 부모님이 들고 나서 반대하셔가지고 결혼을 파토내는 것보다 남자친구의 숨겨진 이면을 제가 스스로 눈치채도록 해주고 싶으셨다고 하셨어요. 만약에 제가 눈치채지 못하고 그냥 결혼했으면 어쩔 뻔했냐고 물어보니 부모님께서는 저를 오냐오냐 키우긴 했지만 그 정도도 모르는 모질이로 키운 적은 없다고 하시며 제가 좋은 선택 내릴 걸 알고 있으셨다고 하네요. 진짜 만약에 제가 혹시나 눈치채지 못하고 결혼하려고 들면 그때 가서는 결혼 못하게 했을 거라고 농담처럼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솔직히 늘 붙어 다니다가 혼자가 되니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일하면서도 남자친구 도움을 알게 모르게 받았다 보니 그런 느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하지만 후회가 되지는 않네요. 저도 앞으로 스스로 제 앞가림 할 수 있게 노력하고 사람 보는 눈을 좀 더 키워서 부모님 걱정은 이제 그만 끼쳐드려야겠어요.